방어. 이게 방어 맞지?
어.
방어. 이거는 명태.
맞아.
그리고 이거는 광어.
광어. 자, 오늘 하루 고생했고.
그래.
오늘 하루 고생했고.
어때, 어때?
겁나 맛있진 않네.
그러게, 겁나 맛있다.
아, 근데 손부터 씻어야 되는데.
아!
아, 안 씻고 뭐 했어?
손 씻고 올게.
그 담배 피던 손 아니야?
아,
어, 조심해요!
맛있는 냄새 나.
요즘 어떻게 지내? 이제 다음 주 우리 자취하면 와야지.
거기 살 거야, 이제. 너희 집에는 나만 딱 들어가면은 자리 없어.
너 문 안 열어줄 거야.
어? 일본 알고 있는데?
나도 모르는데, 아직.
난 알고 있어.
어, 니 때문에 말을 못 하겠잖아.
야, 근데 상추는 많이 준다.
음.
많이 먹어.
상추 한 개, 방어 하나. 뭐였지 먹지? 초장이지. 상추는 초장이지. 아, 방어는 근데 초장에 찍어 먹는 거 아닌데. 잘못 지었다.
뭐, 다 맛있는데, 그래도. 내가 너무 입이 싸 그런가?
음.
그치. 그걸 이제 깨달았네.
술 좀 따라봐.
응? 근데 왜
왜?
참이슬을 샀어?
왜?
왜 후레쉬 사야지?
니 처음처럼 먹지?
와!
니 처음처럼 먹지?
응.
유일하게 우리 중에 처음처럼 마시는 애 아니냐? 너 그러면 음식점 갈 때도 후레쉬 달라고 안 해?
응. 응.
와!
아, 진짜 못 배웠네? 이 사회생활 어떡하냐? <laughs> 그렇죠.
아, 내가 안 해본 거지.
어, 그러게 이 새끼 사회생활 안 하겠다.
아, 내가 안 해본 거지.
성진이 전화해볼게. 와, 나 자동으로 성진이 번호를 그냥 기억하고 있네.
내 번호 3.
아, 성진이 번호 기억이 안 나. 너는
오.
나는?
너 몰라.
아,
너 연락할 리가 없잖아.
그치. 나도 내가 얘 연락할 일도 없어.
아니.
그치?
어디야? 퇴근했어? 회 남겨놓을게.
아직도 퇴근을 안 하면 어떡해? 아, 방어 근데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.
아, 씨발 천천히 먹어. 이거 한 점에 얼마짜린데.
안 먹고 뭐해, 소주?
짠을 안 했잖아!
빼는 거야?
짠을 해야지.
난 먹었는데?
너 짠 안 했으니까 다시 마셔. 이종재도 마셨어?
먹었냐?
왜 먹어?
안 먹고 뭐 했어?
짠해야지.
맞아, 이 새끼 짱이야.
상관이 없네. 아 진짜.
장난하네, 진짜. 근데 너 주량이 얼마나 되지?
많이 많이 먹잖아.
나 한 20병 되나?
아, 애야?
넌 주량이 얼마인데?
동진이도 잘 마시잖아.
나 많이 못 마셨는데.
내가 제일 못 마시잖아.
눈 썩어.
아, 김범규 언제 오냐?
Hi. 나 영만에 빵꾸 났어.
귀엽네. 야, 성진아, 이제 우리부터 게임 할 거야, 게임.
뭔 게임?
욕하면 딱밥 맞기.
나 욕 안 해. 나 진짜 요즘 욕 안 해. 길이도 온다는 말이 있던데.
안 와, 그 버러지년.
우리 길상이 형 어서 오고.
너 외국어 알아? 나 혼자 아는 님은 잘 얘기 안 하잖아.
이러다가 마지막 촬영이고 뭐고 그냥 취해가지고 영상도 못 찍고 그냥 디비 잘 것 같은데.